세계 주요 선교지 소식을 살펴보는 월드미션 브리핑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먼저 아시아 소식입니다. 캄보디아에서 한 무면허 의사가 징역 이십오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삼백 명에 달하는 마을 주민을 인간 면역결핍 바이러스에 감염시켰기 때문인데요. 이 바이러스는 에이즈의 원인이 되는 치명적인 바이러스입니다. 그동안 이 의사는 의사 면허 없이 치료 행위를 하면서 주사기와 바늘 등을 재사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만이 동성 결혼을 합법한 뒤 지난 팔월까지 천팔백 쌍이 넘는 동성 커플이 결혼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남성 커플 육백다섯 쌍과 여성 커플 천이백이십이 쌍이 결혼했다고 발표했는데요. 현지 언론들은 이 가운데 서른네 쌍이 이혼했다고 전했습니다. 북한 어선이 동해 황금어장이라고 불리는 대화퇴에서 일본의 어업 단속선과 충돌해 침몰했습니다. 일본 수산청은 북한 어선이 대화태 주변에서 불법으로 조업하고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어선이 침몰하기 전에 바다에 뛰어든 북한 승무원 대부분을 구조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유럽 소식입니다. 영국의 기후변화 방지 운동단체 멸종저항이 런던에서 도로와 다리 등을 점거하고 시위를 벌였습니다. 시위대는 정부가 기후변화에 심각히 대응할 것을 촉구했는데요. 멸종저항은 앞으로 약 이 주 동안 전 세계 예순 개 도시에서 시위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칼 구스타프 십육 세 스웨덴 국왕이 손주 다섯 명을 왕실 호적에서 제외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왕족 직함을 쓸 수 없고 왕가의 일원이 받는 봉급도 받을 수 없게 됐는데요. 전문가들은 왕족 직함을 위해 국민의 세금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는 왕실의 시각을 반영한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독일에 주둔하고 있는 미국 공군의 에프 십육 전투기 한 대가 추락했습니다. 독일 경찰은 전투기가 지상과 충돌하기 전에 조종사가 탈출했지만 부상 여부 등은 명확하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독일 당국은 충돌 현장과 인근 도로를 봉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티 살펴보겠습니다. 아이티에서 조브넬 모이즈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시위가 거세지면서 최소 열일곱 명이 숨지고 이백 명 넘게 다쳤습니다. 야권과 시위대는 대통령을 포함한 정치권의 부패 의혹과 물가 상승, 연료 부족 등에 항의하며 반정부 시위를 벌이고 있는데요. 시위대가 돌과 타이어 등으로 도로를 봉쇄하면서 구호단체가 식량 등 물자를 지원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월드미션 브리핑이었습니다.